안녕하세요. 중소벤처기업 경영지원사무소 절세가인 김하나입니다. 오늘은 개인투자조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투자조합, 왜 이렇게 핫할까요? 가장 먼저는 벤처기업에 투자를 함과 동시에 절세까지 진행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조세특례제한법 제십육 조에 근거하여 벤처투자조합 출자는 소득공제를 통한 합리적인 절세 전략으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. 더불어 정부에서 추천하고 있는 절세 방법 중 하나이기도 하지요. 그렇다면 또 정부는 왜 개인투자조합을 추천을 할까요? 바로 중소기업에 투자하여 더 많은 중소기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돕기 때문입니다. 먼저 벤처투자에 투자하게 되면 얼마를 소득공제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? 삼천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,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는 칠십 퍼센트, 오천만 원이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삼십 퍼센트까지 소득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예시로 벤처기업에 일억 원을 출자하면 총 오천구백만 원의 소득공제를 받으실 수 있는 것이지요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끝일까요? 아니죠. 바로 투자한 금액에 대한 원금과 이자를 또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개인투자조합을 통한 벤처기업 투자 및 수익을 예시한 표를 살펴보시겠습니다. 내가 벤처기업에 투자한 금액에 따른 환급 절세액, 실제 투자 금액, 만기 상환 시 원금을 포함해 만기 수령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당연히 어떤 벤처기업에 투자하는가에 따라서 수익이 달라진다는 것, 대표님들도 잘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. 그렇기에 중소벤처기업 경영지원사무소에서는 개인투자조합을 통해 절세 컨설팅, 벤처투자 컨설팅을 함께 진행해 드리고자 합니다. 다음은 개인투자조합 진행 절차입니다. 개인투자조합 서류 작성 및 투자금을 입금하시면 투자 확인서 발급이 진행됩니다. 이후 소득공제, 배당 수익 등 삼 년 후 투자하신 금액과 투자 수익률을 모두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.